그리고 이제 운동하러 다니시는 제일 큰 이유가 이거잖아요. 순산하고 <laughs> 싶어요. 무섭죠? 막 몇 시간 할지, 막 얼마나 나올지 막 이렇게 되게 무섭지 않아요? 그죠? 근데 이제 가면 나중에 아기 낳을 때 자연분만 하러 가면 이제 이런 의자에 딱 눕힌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럼 다리 각도가 얼마나 벌어져야 될까요? 이 다리가 여러분? 180도 쫙 찢어져야 될까요? 아니죠. 한 45도 정도만 돼도 충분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 요가 가서 임산부 운동하러 가면 뭐 하고 있어요? 다 막 <laughs> 이런 거 하고 계시죠? 그죠? 허벅지가 잘 벌어진다고 애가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, 절대. 그죠? 그럼 순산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? 힘! 어디에 힘? 좀 많이 좋아졌어요. 처음에 <laughs> 똥꼬, 괄약근 막 이런 말 되게 많이 하거든요. 배에 힘이 많이 좋아요. 그죠? 여러분 화장실 가서 일 볼 때 어디에 힘 주세요? 대변 볼 때. 그죠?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예요. 그러니까 배에 힘을 줘서 복압이 높아지면 이렇게 나가는 원리로 나가는 거거든요. 그러려면 근데 여러분 지금 배에 힘 줄 수 있어요? 잘 힘 안 들어가죠. 그러니까 그 훈련을 하셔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중요한 거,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. 애기랑 나랑 골반의 궁합이 맞아야 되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거꾸로 돼 있으면 어떤 식으로도 자연분만을 할 수가 없죠. 역아가 돼 있으면. 두 번째는 애기 머리가 너무 커요. 나는 골반이 이만한데 애는 이만해요. 이러면 남편이 머리가 너무 컸어요. 그래서 결혼할 때 몰랐는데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근데 그렇다고 뭐 어쩔 수 없죠. 바꿀 수 없으니까. 근데 그런 경우도 선생님들이 제왕절개 하라고 또 말씀하시거든요. 근데 그러니까 골반이 생긴 타입이 다 달라요. 생긴 모양이 다 다르잖아요. 근데 저희 어릴 때는 강수지 같이 막 이렇게 막 너무 올드한가요? 이렇게 좀 막 여리여리한 몸매를 되게 선호했었는데 지금은 어때요? 그 막 트레이너 여자분들 나오는 분들 보면 막 킴 카산드라 맞나요? 킴 카산드라? 막 이런 여자 보면 엉덩이 이만하게 요즘은 또 예쁘다고 그러잖아요. 근데 골반이 이거는 남성형 골반이고 가인의 이 안드로이드란 뜻이 남자란 뜻이거든요. 이게 여자 골반이고 남자 골반인데 차이가 어때요? 얘는 내려오는 길이 이렇게 위 아래가 어때요? 똑같이 넓은데 얘들은 좁아지죠. 남자들은 골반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속골반이라고 말하는 게 이제 이쪽 골반인데 이 모양이 다르면 애가 나오기가 좀 힘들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. 이거는 산부인과 선생님들이 내진하거나 이렇게 모양 보면 아시거든요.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거고 두 번째는 이제 벌어지는 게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나머지 부가적으로 복근의 힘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운동을 훈련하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골반이 유연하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얘기하잖아요. 자, 가면 골반이 유연해야 순산합니다. 이 말 제일 많이 하죠, 운동할 때. 골반이 유연한 거 어떤 거예요, 여러분?
막 이런 거 잘하는 거? 아니면 다리가 잘 찢어지는 거? 어떤 게 유연한 걸까요? 저는 겉에서 보이는 골반이 잘 돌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. 요 속골반 있죠? 말하는 골반 기저근. 얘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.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, 이거를 제가 화장실 변기 밑에서 이렇게 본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밑에서. 그러면 아이고, 뭐뭐 있어요? 뒤에서부터 항문 있고 질 있고 요도가 있어요. 밖으로 나가는 장기가 나가는 길이란 말이에요. 골반 바닥 근육이. 그러면 아기가 생겨서 쭉 들어오면 얘들이 어떻게 돼요? 쭉 밑으로 처지게 되겠죠. 그러면 소변 대변이 새지 않으려면 얘들이 어떤 상태여야 돼요? 꽉 잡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근데 아기가 소변 대변이 나올 때는 어떻게 돼요? 풀어져야 되죠. 사람이 유연하다는, 융통성이 있다는 말은 어떤 말이에요? 할 때는 하고 안 할 때는 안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, 이것도. 그러니까 이 골반 기저근 운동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출산 후에 하는 케겔 운동은 출산 후에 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임신 때부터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이거는 여자한테도 좋고 남자한테도 좋고 누구한테나 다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그 골반 저근 운동, 그래서 골반이 평소에는 잘 받치고 있다가 출산할 때 정말 잘 늘어날 수 있게, 출산 후에는 회복을 잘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아기가 나올 때는 아까 오늘 우등생 어머니들 다 얘기하셨죠. 배에 힘이 있어야지 이게 잘 나올 수 있는, 요런 데 포커스를 두고 순산 운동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